아, 시작된 거야?
응?
시작하는 거야?
아니, 그냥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하는 거야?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희의 일상, 돌아온 일상, 돌아온 유영유영의 일상.
<laughs> 뭐야.
<laughs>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laughs> 아무튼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오전에 일을 하다가 점심시간 돼서 잠깐 나왔어요. 카페 가서 점심을 먹고 오후 업무는 거기서 하다가 집에 가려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저희의 평일 일상 모음집입니다.
촬영 없는 날.
촬영 없는 날 촬영하기. <laughs> 아무튼 가보시죠.
갑시다.
카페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 아시죠? 거기 갈 거예요.
어디요?
브루노. 영상에서도 한 번 나왔던 것 같은데 거기 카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맞아. 출근길 view 미쳤다.
오늘 점심입니다. 이거는 뭐야?
포카차.
까차. 얘는?
얘는 모르겠어.
아무튼.
시나몬 롤? Cheers. 오, 괜찮니?
오.
오, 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번에는 플랫 화이트로 시켜봤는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저번엔 카푸치노 먹었나?
라떼.
라떼 먹었나?
먹어본 적 없어, 여기서.
어. 롱블랙도 진짜 맛있어.
그래?
산미가 엄청 세. 근데 좋은 쪽으로. 이게 올바로 된 커피야.
진짜 센데?
세지?
응. 안에 시금치가
응. 먹어봐. 엄청 맛있어.
뭐야?
<laughs> 말을 잃었어.
와, 진짜 맛있다.
여기 빵 다 맛있는 것 같아. 케이크 맛있어.
아니, 이 빵이 맛있어.
그치?
응. 근데 이게 다 해서 한 15,000원 정도? 괜찮지? 빵 2개랑 커피 2잔 해서 15,000원 나왔어.
나쁘지 않네. 커피 두 개.
여기 사람 진짜 많아. 저희 나름 단골인데 여기 직원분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단골이 못 되고 있어.
단골 되려면 갈 길이 험난해.
처음 보는 직원분들이 계시네.
아, 그 다른 타임에 남자 직원분 되게 잘생겼거든요. <laughs>
되게 힙해. 이 카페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이번에는 뭔지 모르는 빵 먹어보세요.
뭔지 몰라. 아, 예. 김이. 음. 이거 생각만 난다.
아, 그래?
음.
어, 진짜.
음.
약간 그건데? 크리스마스 맛?
맞아. 크리스마스스러운 맛이다.
위에 약간 계피가루도 뿌린 것 같은데?
그니까.
근데 달달한 게 코팅이 돼 있어. 이게 더 맛있다.
음. 아니야, 단어를 바꿔봐. Cinnamon and ginger. 갑자기 맛있어짐.
근데 갑자기 멋들어짐.
음.
멋있는 맛이 돼버렸어.
오후 업무 시작하겠습니다.
오, 뭐, 화이팅! 초코케이크 시켰습니다.
미쳤다.
짜란. 진짜 맛있다.
대박인데? 이 크림이랑 빵이 진짜 맛있는데? 엄청 꾸덕하고 진한 맛.
너무 맛있는데?
이 케이크는 3,700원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싸다.
너무 싸지? 1시간 빡세게 달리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퇴근.
퇴근!
갑시다.
저희는 퇴근을 했고요. 이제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퇴근.
안녕하세요. 브이로그신가 봐요.
아, 네.
브이로그 찍으세요?
네.
브이로그, 와! <laughs> 여기 뭐 나오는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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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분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와.
지금 이상한 분이 달라붙어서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특이하지 않아? 난 생선인 줄 알았는데 저거 사람이야.
오, 겁나 특이해. 그니까.
무슨 뜻일까?
둘이 무슨 체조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치어리딩? 카메라를 싹 내리면은 자기가 5초 뒤에 걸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빠, 이 건물 진짜 예뻐.
이거?
봐봐. 예쁘지 않아?
예뻐. Let's go.
스트레칭 시작!
엉덩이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등 펴고, 등 펴고, 엉덩이 내리고.
목 피고, 목 피고.
난 3분 채울 거야. 오빠는?
나도 해. 들어와. 아, 아니야? 나만 해? 저 더는 못하겠어요.
일어나.
나약한다. 이대로 괜찮을지도. 나쁘지 않을지도. 약하게 사는 삶 나쁘지 않을지도. 죄인은 고개를 들라.
새로운 기계가 들어왔습니다. New 기계 테스트. 아, 이거. 여기에 수영장도 있습니다, 사실. 유산소 하는 날에는 수영을 하고 있죠.
시작해. 시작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 줘, 힘 줘. 힘 줘, 힘 줘. 회원님 하셔야 돼요. 기구와의 사투.
나 이거 별로야.
<laughs> 뭐래? 오운완 살아남았다.
6시 반. 이제 장 보고 뭐 먹지?
와, 저녁? 된지?
겐지의 수육?
Yes.
겐지의 수육 먹으러 갑니다. 장 보러 갑니다.
Let's go.
이것은 된지 솥밥, 수육 삶은 물입니다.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어보겠습니다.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식사 시작!
시작.
잘 먹겠습니다.
저도요.
오늘은 삼겹살이 없어서 목살 같은 걸 샀더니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뻑뻑해.
담백하다. 근데 된장이랑 고추장이랑 섞으면 쌈장 되는 게 국룰이야?
국물 아니고 원래 그렇게 만들지 않아?
그러니까 원래 레시피야?
응.
나 몰랐어.
아마 그런 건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그렇게 배웠어.
누구한테?
인터넷에서 배웠나? 아빠 아니면 인터넷임.
엄마는 아니고?
엄마는 아니야.
왜?
<laughs> 엄마는 아님. 엄마가 막 알려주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그래?
아빠는 약간 지식 전수.
오빠! 오빠 진짜 아빠 닮았구나.
어. <laughs>
나 어머님이 왜 안 알려주셨는지 알겠다.
왜? 질린 거야?
여기까지만 말할게. 밥이 점점 맛있어져 진짜. 그렇지 않아?
아, 실력이 느는 거지, 냄비밥.
근데 냄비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
맞아, 냄비 차이도 있고 쌀 차이도 없잖아 있긴 있는 것 같고.
조금 있을 수도 있어. 쌀이 아주
근데 확실히 한국 살 때보다는 더 건강해졌어. 뭔가 정신 건강도 그렇고 육체 건강도 그렇고.
맞아. 나 멘탈이 진짜 좋아진 것 같아. 좋아졌다? 편안해졌다.
이게 뭔가 딱 집어 말할 순 없거든. 근데 지금 맞아, 전체적으로 편안해졌어. 그냥 기초 체력이 좋아진 느낌. 멘탈도. 아니면 그런 거 아닐까? 외국에 사니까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생활이 안 돼.
여기에 적응하려면?
익숙한 게 없잖아. 배민 없잖아. 움직여야 돼. 밥을 먹으려면 움직여야 돼.
맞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런 건 이제 사소한 예시일 뿐이고 어쨌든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근데 여기도 배민이 있잖아.
있어.
우리가 배민이 없어? 돈이 없지.
응. 그건 그래. <laughs> 한식집도 있어요.
우리가 한식집이 없어?
다 있어.
뜨거워. 아니 근데 맨날 감자가 없다? 감자를 넣는데 맨날 없지 않아?
<laughs> 어, 감자 밑에 깔아앉아 있어 좀.
그럼 결국엔 나와야 되잖아, 감자가.
응.
결국에도 없어.
아니야, 감자 있어.
그래?
응. 싹싹 긁어 먹으란 말이야 밑에서부터. 아니면 다음에 감자를 두 개 넣을게. 오늘 한 개 넣었어.
아, 두 개나. <laughs>
또 그 이슈? 작은 손?
큰 손. 요리계의 큰 손.
맥주?
먹을래? 난 안 먹어. <laughs> 나는 구경. 아, 나 한 입. 저희가 맥주를 샀습니다. 제로. 저희가 좋아하는 맥주가 제로 버전이 있어서 맥주를 샀어요. 아니 지난번에 술을 먹었더니 또 여기 막 뭐 올라와가지고 저는 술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오리지널 드셔보세요. 오리지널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이탈리아 그거라고 했는데 왜 루마니아 국기가 그려져 있지?
응.
근데 이탈리아라고 했어. 내가 구글에 쳐봤어.
그니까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알코올을 빼면 그 향이 나지 않아? 향긋한 향이 나.
알코올 있어도 향은 나지 않아?
알코올 없는 것만의 그 향이 있어.
음,
뭔지 말하면 알걸?
음.
아, 먹으면 알걸? 맞지?
바로 알겠다. 논알콜도 맛있네 이거는.
괜찮은데?
음.
논알콜 치고 괜찮은데? 오리지널이 무조건 더 맛있긴 하지만 이것도 맛있네요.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자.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화이팅!
다하자.
화이팅!
아.
아! <laughs> 편집 끝!
충성.
초밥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카메라가 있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안녕하세요.
시작하는 법 모르시나 봐요? 하나, 둘, 셋.
일어났어?
여보세요? <laughs> 여기 아침 8시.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laughs> 오늘의 메뉴는 주키니 파스타. 일단 주키니를 잘라줘야 되고요. 주키니가 아주 커요.
굉장히 큽니다. 이거 진짜 커. 내 팔뚝만 해. 내 팔뚝보다 클지도? 조금, 그 정도?
이 정도?
어.
여길 쓰는 거죠?
네, 그쵸. 얇게 써는 거예요, 얇게.
얇게?
네.
내가 생각하는 거랑 다른데? 의견 차이.
의견 차이가 아니라 <laughs> 그냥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얇게 썰어주세요.
잠시만요. 바톤 터치. 보여주세요.
얇게요? 얇게 썰면 돼요.
아, 그래. 채 써는 건 아니잖아.
채 써는 거 아니고
아, 그래. 나랑 똑같은 거 생각하고 있네, 그럼.
얇게 썰... 얇게가 채인 줄 알았구나.
자, 이제 치즈를 갈아주겠습니다. 완성! 마늘 투하.
마늘 껍질 들어감.
마늘 껍질 투하. 파스타 투하. 주키니 투하.
너무 많은데?
이 세상에 많은 주키니는 없다. 오, 스냅 미쳤다. 오! 오!
치즈를
아니, 원래 알리올리오에도 치즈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아니요, 이건 주키니 파스타인데요.
<laughs> 아, 혹시 갓생 유튜버세요?
네?
갓생 유튜버세요?
갓생이요? 그게 뭔데요?
네. 주키니 파스타 먹는 분이요.
<laughs> 그게 갓생이에요?
네. 오늘의 점심 주키니 파스타. 오, 치즈 늘어난다. 맛있어?
주키니가 맛있다. 맛있지?
주키니 진짜 맛있네. 이렇게 따지면 그냥 애호박 나물로 파스타 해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이미 완성된 나물로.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오일 파스타에 나물 이렇게 묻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치?
간을 치즈로 안 하고 그냥 새우젓으로 하면 애호박 나물 파스타가 되지 않을까?
응. 아니, 그냥 그럴 필요 없이 집에 있는 냉장고에서 애호박 나물을 꺼내세요. 오일 파스타에 섞어. 꿀팁? 꿀팁 전수?
근데 웬만한 나물 반찬 다 파스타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래, 내 말이. 고사리 파스타, 고구마 줄기 파스타, 가지 파스타. 식사를 마쳤고요. 너무 허전해서 떡국?
호떡.
<laughs> 호떡을 구워보겠습니다.
근데 아니더라고.
찬바람 불 땐 호떡. <laughs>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옆에 아시아마트에서 샀어요.
그니까.
추가로 필요해요. 물, 식용유, 반죽 그릇, 주걱, 프라이팬. 이거 당연. <laughs> 너무 친절하다. 추가로 필요한 것들. 오케이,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Nice.
오, 양이 엄청 많은데? 이 정도.
호떡 먹고 죽자.
충격적인 사실. 여기 물 온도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물 투하.
이스트 투하. 이거 맞나? 이스트가 원래 갈색이야?
응.
저어보겠습니다. 벌써 맛있는 호떡이 예상이 되죠? 근데 이게 맞나요?
어. 왜?
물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요? 왜냐면 호떡은 되게 찐득하지 않나?
하다 보면 알아. 물 더 필요하면 내가 부어줄게.
아무리 봐도 물이 부족한 것 같은데?
손으로 섞어야 잘 섞일 것 같아.
손으로 해?
응.
손 닦고?
응.
손 닦고 올게요. 물을 넣었나? 어!
됐어?
내가 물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 넣은 것 같거든?
어. 응.
근데 손으로 해야 돼.
그치.
이것 봐. 물을 좀 더 넣어야 될까? 어떻게 생각해?
오, 잘 됐는데?
그래? 근데 호떡 되게 원래 되게 질퍽하지 않아?
어.
이거보다? 됐어!
이따가 호떡 한번 보고 괜찮으면 호떡집 차리죠.
아, 이거 믹스로 해서 파는 거예요?
네. 믹스는 일단 공급받을 수 있어.
근데 이게 믹스가 10,000원이거든요? 근데 8장이 나와요.
네.
얼마에 팔아야 돼요, 이거?
그리고 나 그거 다큐멘터리 봤어. 일본에서 호떡 장사하시는 분인데 그냥 호떡 믹스 마트에서 사서 하시는데 마진율을 겁나 때려.
얼마?
겁나 비싸게 팔아.
얼마?
두 배 나온겨.
얼마에 파는데, 한 장에?
모르겠어. 아무튼 그분이 유통을 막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사서 와서 하는 건데 근데 장사가 너무 잘 돼서.
그냥 와. 자, 이제 반죽이 됐습니다. 손에 식용유를 바르고 반죽을 떼서 손바닥 위에 넓게 펴고 잼 믹스를 넣어 터지지 않게 잘 오므려주세요.
지금 바로 팬 준비해?
아, 아직 준비 안 됐어요?
<laughs>
<laughs> 이거를 어디 그릇에 좀 담아주시겠어요? 조조수님?
어디 그릇이에요?
조수라고 할까요?
어디 그릇에 담아요?
그거 센스껏 담아주셔야죠. 그쵸, 그쵸.
요런 데 담으면 숟가락으로 담기 편하겠다. 요런 그릇에 하면.
그쵸, 그쵸. 센스껏.
짜라란.
8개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미리 8등분을 해놔야겠다.
그치.
그래야 딱 양이 적정하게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아, 그리고 한 가지. 이건 안 썼기 때문에 넣어주세요.
아, 그게 한 가지예요? <laughs> 무슨 비법 전수해 주시는 줄 알고 귀 열었거든요, 바로.
<laughs> 귀 닫아주시고요.
아무런 정보가 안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나누기가 완료가 되었고요. 이게 오일인가요? 식용유?
네.
담아줍니다. 이건 많이 넣을수록 좋아요. 맛있으니까.
잘하고 있지?
깨를 너무 많이 썼더니 마지막 땐 좀 부실하네요. 이거 맛이 없겠다 이거. 아, 네, 기억해야지. 안 먹어야지 나.
<laughs> 사랑이 넘치는 집.
맛없는 거. 응? 하나 안 했다.
괜찮아. 하나 덜 먹는 거지 뭐.
깨를 얼마나 넣은겨?
하나 난으로 먹어, 난.
그럴까?
<laughs> 어.
Pita bread.
피타브레 익어가는 중.
이것은 만두인가요?
바이바이.
점심시간이 끝! 호떡은 각자 먹기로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퇴근!
퇴근. 늦었다.
오늘은 유산소를 하러 갑니다. 원래 유산소 하는 날 저는 수영하고 남편은 런닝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강변을 뛰어보겠어.
여기 어떻게 킥보드 타?
꾸며진 삶. 전동의 유혹.
지금 이제 보이시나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안 하시나요?
우리 앞에 펼쳐진 길. 그리고 갑자기 스트레칭.
아, 제가 발목이 약해서 좀 돌려주고 갈게요.
예예. 네. 대기 중.
가시죠. 잠시만, 잠시만. 애플워치, 애플워치.
아. <laughs>
실내 달리기. 3, 2, 1.
Let's go. 갑자기? 오.
더워.
벌써? <laughs> 뭐 했다고? 가자, 가자. 저기요?
선생님! 골반을 사용해, 골반을. <laughs>
달리자. 저기요?
나 좀 뜨겁다. 다시 시작.
안 가요?
힘들어. 오빠 가.
어?
오빠 먼저 가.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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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지? 혹시 캡틴 아메리카?
제가 Let's go.
<laughs> 뭐야? 여보, 여보. 잠시만. 썸네일, 썸네일.
와, 멋있다.
근데 이 뒤로는 겁나 출퇴근길.
현실 그 자체.
차 너무 막혀.
아니, 여기 차가 진짜 다 찍어줘. <laughs> 뭐 하나 보네?
연예인 오나?
여기 뭐 써있어. 영화제 같은 거 하나?
티미소아라 2023.
어, 그거랑 관련돼 있나 봐.
문화수도.
문화수도랑.
성평등 영화래. 영화 속 성평등? 칸에 갔던 그런 출품했던 영화들인가 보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이벤트가 끊이질 않아요.
라고 합니다.
이 2023 인스타 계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팔로우 했는데 맨날 뭐가 올라와. 내가 루마니아 사람이라면은 재밌을 것 같아. 지역적으로 하는 게 많아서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갈 수 없는 게 너무 많아.
그치 그치. 오늘도 예쁘다 넌. 참. <laughs> 아니,
저기서 비보잉 하는 것 같아. 에이, 에이, 에이.
혹시 소피아에서 봤던 그 친구들?
딴따라따라따라딴딴 딴따라따라따라딴딴.
따라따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볼트도 멈춘 이 순간. 와, 봤어?
어.
대박.
뭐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자잘자잘한 <laughs> 자잘자잘한 이벤트가 계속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밖에만 나와도 뭐가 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티미소아라 이제 2023년 문화수도지만은 유럽 여행 계획 있으면은 이런 거 한번 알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어느 도시가 문화수도인지 유럽에서 확인한 다음에 그 도시를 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렇네. 매년 있으니까. 오,
진짜.
괜찮다, 진짜.
갑자기 비현실적이다.
뭐야? 이거 배경음악 아니고요. 저기 피아노가 연주가 되고 있어요, 지금.
치킨 하나, 버거 하나.
끝.
Good! 갑자기 시작된 공연.
De Alto Cedro voy para Marcané, llego a Cueto voy para Mayarí.
사람들 다 찍고 있어.
Chan le daba pena. ¡Óvalo!
Cheers. 음식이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제 거. 그리고 버거. 버거 완전 뭐야? 왜 이렇게 두꺼워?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코울슬로. 코울슬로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약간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봐.
치킨.
치킨. 맛있다. 너무 맛있는 외식.
외식 좋아.
외식 최고. 티미쇼아라 좋아.
티미슈아라 좋아. 날씨 좋아. 분위기 좋아.
조명 좋아.
이거 어떻게 먹어?
내 전략은 이거야. 일단 뚜껑을 덜어. 뚜껑을 덜어내고 모든 것을 적당히 갈라 먹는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패티밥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근데 여긴 고기가 진짜 맛있던데, 그때 패티가.
여기? 그치? 맛있지 뭐.
내 생각엔 이거 그냥 잘라야 돼. 들고 먹어볼까?
한번 해봐. 너 한번 해봐라.
도전?
도전.
실패.
뭐야?
그냥 이렇게 잘라놓을 테니까 알아서 갖다 드세요.
네. 영씨 제 걱정은 말고 드세요. 와우, 와우.
과감하게 가야 돼, 이런 거.
아, 그래?
원래 수제버거는 해체쇼야.
그건 그래. 나는 옛날에는 그게 좀 싫었다. 해체쇼 해야 되는 게.
아, 그래?
난 컴팩트하게 딱 먹는 게 좋았어. 맥도날드 기본 햄버거. 그러다 보니까 그거밖에 먹을 수가 없더라고. 아, 다양하게 먹고 싶다.
굽혔어, 그래서?
어, 뜻을 굽혔지.
난 진즉에 굽힘.
음,
약간 매콤한 소스가?
음.
그리고 이게 계란 후라이가 아니라 치즈예요.
근데 조명 켜져서 몰랐는데 어두컴컴하다, 밖에.
아, 맞네. 해 다 졌네?
응, 새카매졌어, 밖에.
대박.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밖이 다 어두워지고 조명이 환하게 다 켜졌어요.
조명 이렇게 켜놓으니까 엄청 낮 같다.
그래, 모르겠지. 근데 조명이랑 다 노천자리가 있어갖고 되게 축제스럽지 않아, 항상? 매일이?
너무 좋아.
먼디 먼디. 준비됐어?
네, 됐어요, 됐어요. 아주 좋아요.
미쳤다. 이 장면을 담고 있는 카메라.
<laughs> 됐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
식사를 마치고 저는 핫초코를 시켰어요.
전 카푸치노.
우와, 핫초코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응? 길라임씨?
네?
길라임씨?
<laughs> 네. <laughs> 아니, 핫초코 진짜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저도 한 모금 주시죠.
이 차가운 크림이 같이 들어오는 그 환상.
그 느낌?
맛있지?
초콜릿도 들어있네.
렉이 뭐야?
초콜릿. <laughs> 초콜릿.
<laughs> 아, 그래?
알차게 씹히는 초코가 있는데?
아, 좀 많이 드셨네요?
맛있다. 아, 예.
아주 좀 치사하게 이러는 거지만 좀 많이 <laughs> 드셨네요.
치사함이 인정될 정도로 많이 먹었다. <laughs>
오빠, 핫초코 시키지 뭐 이렇게 카푸치노를 시키고 난리야.
과실이 명백하다. <laughs>
뭐 말하는지 알겠다.
알지?
초코칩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초콜릿이 있어. <laughs> 걸쭉한 초콜릿이 들어있네.
초콜릿이 들어있어.
나도 먹어볼래, 커피. 오, 되게 목마르셨나? <laughs> 이 뜨거운 걸 쪽쪽 잘 들이키네.
안 뜨거워, 하나도.
이거 안 뜨겁다. 연해, 연해.
왠지 알아? 그거 먹고 먹어서 그래.
<laughs> 그렇지.
아무 맛도 안 나더라, 이거.
아, 이거 너무 맛있다. 봐봐, 이게 되게 걸쭉해요. 이런 진짜 초콜릿 녹인 느낌이야. 이 집 초콜릿 안 아끼네. 저희 갓생 여기까지인가요?
그렇습니다. 갓생이 맞긴 한 건지 계속 의문이 들긴 했어요. 찍으면서도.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 이거 유튜브 아니었으면은 오늘 낮잠 잤다.
거의 위험했어 오늘, 그지?
너무 피곤했어. 유튜브 덕분에 저 오늘 낮잠 안 자고 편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실 가끔은 낮잠 잡니다. <laughs> 아니, 요즘 갓생 브이로그 보는데 좋아 보이길래. 근데 우리의 삶이 또 갓생이 아닌가 생각해보면.
이미 갓생이다.
그래서 한번 찍어보자 했는데 찍으니까 또 어렵네.
갓생이 뭐 정해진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잘 살아야 되잖아. 근데 내가 좀 조사를 해봤어. 갓생을 누가 이렇게 자꾸 갓생 갓생 거리나. 이게 직장인까지 번진 것일 뿐이지 원래는 그건가 봐. 약간 방학한 고등학생 대학생들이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말자.
그게 갓생이야?
그게 갓생이야. 퍼져 있지 말자. 지금 시간은 한정적이다.
갓생 살자.
그 갓생 살자. 운동도 하고 오후에 일어나지 않고 12시쯤 잘 자고.
그럼 우리 그거 이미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미 갓생이었다.
여러분, 갓생 사세요.
<laughs> 뭐 갓생 아니어도 좋습니다. 행생 사세요. 행생.
응, 맞아. 행생.
행생합시다. 우리는 행생했다 그래도.
행갓생 화이팅! 안녕. 크림이 다 녹았어.
녹았어?
크림이 좀 있어야 맛있는데.
잠시만. 크림이 녹았으니까 내가 맛을 한번 볼게.
갓생.
갓생.
줍생.
<laughs> 집으로.
뭐요? <laughs> 말해. 말해.
뭐 예쁘다. 그렇지 않아?
진짜 예쁘다. 크리스마스 같아.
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